미국 정치권이 술렁였습니다. 삼성전자가 밝힌 향후 오 년간 육만 명. 국내 신규 채용 계획, 그 자료에는 미국이라는 단어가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오십오조 원이 투입되는 텍사스 테일러 공장조차 발표문에서는 마치 존재하지 않는 듯 묻혔습니다. 타이밍은 절묘했습니다. 바로 직전에 워싱턴은 에이치원비 비자 수수료 인상이라는 폭탄을 터뜨렸거든요. 주정부들은 긴급 회의를 열고 수억 달러 규모의 추가 지원책을 꺼냈습니다. 하지만 불안은 감춰지지 않았습니다. 규칙이 흔들리는 순간 투자라는 이름의 신뢰도 무너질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그 시각 한국 평택에서는 거대한 반도체 클러스터가 굉음을 내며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유럽의 심장부에서는 현대차와 엘지가 손잡고 초대형 기가팩토리를 세우고 있었죠. 숫자는 냉정했고 분위기는 선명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반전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날 아침 저는 출근길에 휴대폰 속 속보 알람을 보고 눈을 의심했습니다. 삼성전자 향후 오 년간 국내에서만 육만 명 채용. 짧은 한 줄이었지만 제 심장은 순간 얼어붙었어요. 보통 신규 채용 발표라면 국내외를 아우르는 게 당연한데 이번에는 달랐거든요. 오직 한국, 그것도 국내 한정이라는 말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죠. 사무실에 도착하니 기자실이 이미 술렁이고 있었습니다. 미국 얘기는 한 줄도 없네. 옆자리 동료가 고개를 갸웃거리며 속삭였습니다. 저도 발표문을 다시 확인했지만 어디에도 미국이라는 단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평소라면 텍사스 테일러 공장 혹은 오스틴 투자가 언급되었을 법한데 말이죠. 왜 하필 지금 이런 발표가 나온 걸까? 그 의문은 곧 풀렸습니다. 불과 며칠 전 미국 정부가 에이치원비 비자 수수료를 최대 십만 달러까지 올린다고 발표했거든요. 해외 인재 유입을 사실상 제한하겠다는 신호였고 한국 기업에도 직격탄이 될 수 있는 정책이었죠. 그 직후 삼성이 내놓은 이번 채용 계획은 누가 봐도 명확한 메시지였습니다. 우린 더 이상 미국만 바라보지 않는다. 발표문에는 숫자가 더 있었습니다. 총 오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를 평택 반도체 클러스터에 집중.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기자실 여기저기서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오십오조 원, 그 돈이 들어가는 곳이 미국 텍사스가 아니라 한국 땅이라는 사실이 충격으로 다가왔거든요. 저는 손으로 빠르게 메모를 남겼습니다. 육만 명 채용, 오십오조 평택 투자, 미국 언급 없음, 에이치원비 직후 타이밍. 이 네 줄만으로도 이미 기사의 뼈대가 만들어지고 있었죠. 곧장 해외 특파원들에게서 전화가 쏟아졌습니다.
여기 워싱턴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언론들이 일제히 분석 기사 쓰느라 난리예요. 텍사스 주청에서 긴급 대책 회의가 논의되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소름이 돋았어요. 단 한 번의 발표가 대서양 건너 미국 정치권까지 흔들고 있었던 거죠. 제 옆자리에서 한 선배 기자가 중얼거렸습니다. 이거 단순한 채용 공고가 아니야. 선언문에 가깝다. 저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삼성이 발표한 건 숫자가 아니라 방향이었거든요. 미국이 문을 걸어 잠그자 삼성은 본격적으로 한국을 글로벌 거점으로 삼겠다는 신호를 던진 겁니다. 발표 직후 국내 포털 뉴스 댓글창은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드디어 청년들한테 희망이 보인다. 삼성이 진짜 한국을 지킨다. 미국 눈치 안 보고 우리나라 투자하는 거 멋지다. 저는 그 반응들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단순히 고용 숫자 때문이 아니라 국민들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은 거죠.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또 다른 장면이 스쳐갔습니다. 텍사스, 조지아, 그리고 워싱턴. 그곳에서는 분명 긴급히 전화기가 울리고 있을 겁니다. 왜 우리를 언급하지 않았지? 오십오조가 전부 한국으로 간다고. 분명히 그 질문들이 공기를 무겁게 하고 있었을 거예요. 저는 심호흡을 하고 마지막 메모를 적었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미국의 반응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올 것이다. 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한국의 선택이 이제 세계의 중심 이슈가 되었다는 사실을요. 삼성의 발표가 있던 다음 날 워싱턴 특파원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텍사스 주청이 긴급 회동을 하고 있습니다. 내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저는 곧장 노트북을 켜고 현지 기사들을 모니터링했습니다. 텍사스는 삼성을 위해 엄청난 지원을 쏟아부은 지역입니다. 테일러시의 부지를 거의 무상으로 제공하다시피 했고 십 년 넘는 세금 감면 혜택도 약속했죠. 심지어 전력망과 도로까지 주정부 차원에서 손봐주면서 삼성을 위한 도시라고 불릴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번 발표에서 텍사스라는 단어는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회의장에 모인 관계자들의 얼굴은 당혹감으로 굳어 있었죠. 현지 언론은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텍사스 정치권 삼성 발표에 발칵 뒤집혀 수십억 달러 세금 인센티브가 물거품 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충분히 이해되는 반응이었거든요. 조지아도 사정은 비슷했습니다.
애틀랜타 인근에는 현대차 전기차 공장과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배터리 공장이 이미 들어서 있습니다. 현지 고용의 상당 부분이 한국 기업에 의존하고 있었죠. 조지아 주정부는 한국 기업을 붙잡기 위해 전례 없는 보조금 패키지를 제공했습니다. 현대차에만 십칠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조 원이 넘는 지원을 약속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 한국 기업이 투자를 재검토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자 주정부는 초긴장 상태에 들어간 겁니다. 제가 인터뷰한 현지 관계자의 말이 잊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한국 기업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발을 빼면 주 경제는 무너져요. 그 목소리에는 단순한 걱정을 넘어선 절박함이 담겨 있었어요. 현지 주민들의 불안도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한 노동자가 이렇게 말했죠. 우리 마을은 현대차 공장 덕분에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떠난다면 우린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 역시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삼성의 선택 하나가 지역 주민들의 삶까지 뒤흔들고 있었던 거니까요. 밤늦게까지 속보가 이어졌습니다. 텍사스 삼성 잔류 위해 추가 인센티브 검토. 조지아 한국 기업 고용 보장 약속 요구. 저는 피곤했지만 눈을 감을 수 없었습니다. 노트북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죠. 삼성 발표 텍사스 불안, 조지아 불안, 미국 남부 전체 긴장. 그날 밤 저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삼성의 선택은 미국 지방정부의 심장까지 흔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불안은 분명 곧 워싱턴으로 번져나갈 거라고 직감했습니다. 삼성 발표가 나온 지 사흘째 되는 날, 저는 새벽부터 쏟아지는 속보를 따라가느라 눈이 충혈돼 있었습니다. 워싱턴 정가의 공기가 달라지고 있었거든요. 한마디로 긴장과 불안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먼저 들려온 뉴스는 이랬습니다. 미 의회 일부에서 에이치원비 비자 수수료 인상 정책이 역풍을 불러왔다는 지적이 제기됐다. 저는 그 기사를 읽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불과 며칠 전 미국 정부가 비자 수수료를 대폭 올리겠다고 발표했는데 바로 그 직후 삼성이 한국 내 육만 명 채용과 오십오조 원 투자를 선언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긴 어려웠죠. 현지 언론은 이런 제목을 내걸었습니다. 삼성의 결정, 워싱턴 정책 실패 드러내. 비자 정책 역풍 해외 기업들 한국으로 향한다. 그 표현들은 다소 과격했지만 현장의 분위기를 그대로 반영한 듯 했습니다. 저는 미국 기자 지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워싱턴 분위기가 실제로 그렇게 심각합니까? 그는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어요. 여긴 난리예요. 로비스트들은 인센티브 확대 법안을 밀어붙이고 있고 의회 안팎에서는 한국 기업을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마치 청문회 직전 같아요. 그 말이 제 귀에 깊이 박혔습니다. 청문회가 실제로 열린 건 아니었지만 그만큼 긴장감이 팽팽하다는 의미였거든요. 저는 노트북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워싱턴 비자 정책 역풍 인정. 인센티브 논의 가속. 긴장 고조. 짧은 메모였지만 제 심장은 두근거렸습니다. 삼성의 선택이 단순히 한국 내부 문제가 아니라 세계 최강국의 정책 판도를 뒤흔들고 있었던 거죠. 그날 밤 씨엔엔은 장문의 분석 기사를 냈습니다. 삼성의 채용 발표는 단순한 숫자 게임이 아니다. 글로벌 공급망에서 한국이 독자 노선을 강화하겠다는 전략적 신호다. 미국은 동맹의 이탈을 우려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 문장을 여러 번 되뇌었습니다. 미국 언론조차 한국의 독자 노선이라는 단어를 꺼내들다니 전율이 느껴졌어요. 워싱턴 포스트는 또 이렇게 썼습니다. 삼성은 한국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주겠다고 선언했다. 이는 정치적 결단이다. 미국의 반도체 전략은 타격을 피하기 어려울 것이다. 한 외신 기자는 사석에서 저에게 이런 농담 섞인 말을 했습니다. 이제 미국은 삼성의 눈치를 봐야 하는 신세가 된 것 같아요. 웃으며 한 말이었지만 속뜻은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연 삼성은 어디까지 계산하고 있었을까? 단순히 국내 고용을 늘리겠다는 발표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파장은 워싱턴 한복판에서 정책 실패, 패권 이동, 동맹 균열이라는 단어로 확산되고 있었죠. 그날 밤 제 메모장 마지막 줄은 이렇게 적혔습니다. 워싱턴은 흔들리고 있다. 삼성의 한 문장이 미국 정가의 공기를 바꿨다. 삼성 발표가 있던 그 주말, 저는 평택 반도체 공장 앞에 섰습니다. 끝없이 이어진 건물과 수많은 트럭, 거대한 크레인이 눈앞에 펼쳐져 있었어요. 마치 하나의 거대한 도시 같았습니다. 현장 관계자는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오십오조 원 규모의 투자가 여기에 집중됩니다. 신규 인력만 육만 명 이상이죠. 한국 경제 전체의 파급력이 클 겁니다. 그 말이 귓가에 울리자 저는 잠시 숨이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뉴스로만 보던 숫자가 제 눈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었거든요. 공장 앞에서 만난 취업 준비생의 표정도 잊히지 않습니다. 솔직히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발표 보고 다시 마음을 다잡게 됐어요. 제 전공이 반도체 공정인데 저 같은 사람들에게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 눈빛 속에는 간절함과 기대가 함께 섞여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삼성 발표가 단순한 기업 뉴스가 아니라 청년들에게는 인생을 바꿀 사건이라는 걸 실감했습니다.
정부의 반응도 즉각적이었습니다. 산업부 장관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죠. 이번 삼성의 결정은 한국 경제의 미래를 지키는 중대한 투자입니다. 정부도 인력 양성과 지원 정책을 총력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기업과 정부가 한 방향으로 움직이는 드문 순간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국내 언론도 일제히 환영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삼성, 청년 고용의 희망 쏟아. 평택, 세계 반도체 허브로 도약. 미국 대신 한국을 택한 결단. 저는 기사를 읽으며 뿌듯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세계 어디도 아닌 바로 이 땅에 청년들의 미래가 걸린 거대한 투자가 시작된 거니까요. 평택 시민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한 상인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삼성이 들어오고 난 뒤로 식당도 가게도 다 살아났습니다. 앞으로 육만 명이 더 일하게 된다면 평택은 정말 달라질 거예요. 그 목소리 속에는 확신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집으로 돌아와 뉴스를 다시 틀었습니다. 해외 언론이 삼성 발표를 다루는 보도를 내보내고 있었어요. 로이터는 이렇게 썼습니다. 삼성, 미국 대신 한국을 택하다. 글로벌 공급망 전략의 분수령. 저는 그 문장을 여러 번 곱씹었습니다. 이제 세계 언론조차 한국이라는 단어를 전면에 내세우고 있었거든요. 저는 노트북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평택은 단순한 공장이 아니다. 한국의 미래와 청년들의 희망이 이곳에 모이고 있다. 펜을 내려놓는 순간 가슴 깊은 곳에서 묵직한 자부심이 차올랐습니다. 삼성의 선택이 한국 사회 전체를 환하게 밝히고 있다는 걸 저는 그 현장에서 분명히 느꼈거든요. 평택 현장을 다녀온 지 며칠 뒤 저는 유럽발 속보를 확인하게 됐습니다. 헝가리와 폴란드가 한국 기업을 위해 전례 없는 지원책을 내놓고 있었거든요. 순간 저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아, 이제 판이 완전히 바뀌고 있구나. 먼저 헝가리의 데브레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현대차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함께 짓고 있는 배터리 공장은 이미 유럽 언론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었죠. 현지 부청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기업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파트너입니다. 우리는 교육, 인프라, 세제 혜택까지 함께 고민합니다. 그 발언을 읽는 순간 저는 유럽이 한국을 장기 동반자로 본다는 사실을 실감했어요. 폴란드의 움직임도 빨랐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브로츠와프의 대규모 배터리 공장을 운영 중인데 폴란드 정부는 이를 유럽 최대 규모로 키우기 위해 세금 감면과 물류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 경제부 장관은 이렇게 강조했죠. 한국 기업의 투자는 곧 유럽의 미래 산업 경쟁력으로 이어집니다. 저는 그 문장을 메모장에 옮겨 적으면서 유럽이 지금 한국을 전략적 자산으로 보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독일 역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같은 완성차 기업들이 배터리 공급망 확보를 위해 한국 기업과 손잡으려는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독일 언론은 사설에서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한국은 유럽이 의존해야 할 새로운 축이다. 저는 이 표현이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전기차 전환 속도가 빨라지는 유럽에서 한국 배터리 기술 없이는 시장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이죠. 이런 분위기 속에서 헝가리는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법인세 십 년 면제, 부지 백 년 무상 임대, 고속철 물류라인 신설 지원. 저는 그 목록을 보면서 잠시 숨이 막혔습니다. 이 정도 조건이면 웬만한 기업이라면 당장 달려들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한국 기업에게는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미래 시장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현지 젊은이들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헝가리 대학생 한 명이 이렇게 말했어요. 한국 기업이 오면 우리는 단순한 일자리를 얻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게 가장 큰 가치죠. 그 말 속에서 저는 한국이 더 이상 단순한 투자처가 아니라 지식을 나누는 파트너로 인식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제 노트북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유럽의 러브콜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한국의 신뢰와 기술이 만든 결과다. 그리고 가슴속 깊이 확신이 차올랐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만 바라보는 나라가 아니라 유럽 전체가 손 내미는 중심축이 되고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평택 공장을 다시 찾았을 때 제 눈을 사로잡은 건 단순한 건설 규모가 아니었습니다. 곳곳에서 눈에 띈 건 인공지능 제어실과 로봇 팔들이었어요. 사람 대신 무인 장비가 수십 대씩 움직이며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있었죠. 저는 잠시 멈춰 서서 그 장면을 바라보다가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생산이 아니라 혁명이다. 공장 담당 엔지니어가 제게 다가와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직접 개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에이아이가 원재료 투입부터 불량 검출, 생산 속도 조절까지 스스로 판단해요. 앞으로 주요 공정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자동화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의 목소리엔 자신감이 묻어 있었죠. 저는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완전 무인화 목표. 인력 의존 최소화. 이 문장을 옮겨 적는 순간 미국과의 차이가 머릿속에 선명히 그려졌습니다. 미국은 여전히 숙련된 제조업 인력 부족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데 한국은 아예 사람 의존도를 줄이는 방향으로 가고 있었거든요. 이날 현장에서 만난 젊은 엔지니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실리콘밸리에서 일하고 싶다는 꿈을 가졌어요. 그런데 지금은 여기가 훨씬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에이아이와 로봇, 최신 설비를 직접 다루면서 세계 최고와 겨루는 기분이거든요. 그의 눈빛 속에는 자부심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그 말에 크게 공감했습니다. 이제 한국 청년들의 꿈이 더 이상 미국행에 머물지 않고 바로 이 땅에서 현실이 되고 있었거든요. 삼성과 현대차가 추진하는 자동화 프로젝트는 단순히 비용 절감이 아니라 미래 산업의 표준을 새로 쓰는 일이었어요. 정부의 지원도 발빠르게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산업부와 과기부가 에이아이 반도체 인재 양성에 수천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발표한 겁니다. 저는 뉴스를 읽으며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기업과 정부가 동시에 달리고 있다. 이건 한국만이 보여줄 수 있는 속도다. 해외 전문가들의 분석도 흥미로웠습니다. 한 글로벌 컨설팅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생산 기지를 운영하는 나라가 아니다. 에이아이와 로봇을 활용한 무인화 혁신에서 세계를 선도하고 있다. 저는 이 문장을 여러 번 곱씹었습니다. 드디어 세계가 한국을 추격자가 아닌 선도자로 부르고 있다는 게 실감났거든요. 그날 밤 공장 옆 도로를 걸으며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과연 이 혁신의 끝은 어디일까? 아직 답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뒷길을 따르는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길을 스스로 개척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며칠 전 워싱턴발 기사를 읽다가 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버렸습니다. 에이치일비 비자 수수료 인상이 본격적으로 시행되면서 실리콘밸리 기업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내용이었거든요. 저는 곧장 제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삼성 발표와 연결. 미국 내 인재 문제 심각. 보도에 따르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같은 회사들이 모두 에이치일비 출신 인력에 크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지만 기사에 적힌 구체적 숫자를 보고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미국 내 첨단 기술 종사자의 사분의 일 이상이 외국인, 그중 상당수가 에이치일비 비자로 입국한 사람들이라는 거였죠. 그런데 수수료가 수천만 원 단위로 치솟으니 기업들이 신규 채용을 꺼릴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제가 아는 한국 엔지니어도 연락을 해왔습니다. 형, 이번에 미국 회사 오퍼 받았는데 에이치일비 비용 때문에 포기했어요. 차라리 한국에서 삼성 들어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전 같으면 무조건 미국을 택했을 젊은 인재들이 이제는 다른 선택지를 찾고 있었거든요. 캐나다와 호주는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캐나다 정부는 아예 에이치일비 난민 프로그램을 내세워 미국 비자 거부자들을 받아들이겠다고 발표했죠.
호주와 독일도 비슷한 제도를 내놓으며 인재 유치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저는 기사를 읽으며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미국이 밀어낸 인재들을 다른 나라가 모조리 흡수하고 있구나. 아이러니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 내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인들조차 과거에는 에이치일비로 경력을 시작했다는 겁니다. 구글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사티아 나델라, 인스타그램 공동창업자 마이크 크리거 모두 에이치일비 출신이었죠. 저는 이 대목에서 씁쓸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정작 그 제도가 없었으면 지금의 실리콘밸리도 존재하지 않았을 텐데. 저는 제 노트에 굵은 글씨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미국의 자충수, 인재 정책 실패. 그리고 곧바로 한국 상황과 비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평택에서 수만 명의 청년을 채용하며 에이아이 자동화와 글로벌 파트너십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스스로 문을 닫아버리면서 인재를 내쫓고 있었던 거죠. 그날 밤 한 해외 분석 보고서를 다시 읽었습니다. 미국은 인재 유출로 인해 기술 패권에서 입지를 잃어갈 위험이 있다. 반면 한국은 돌아온 두뇌와 자동화 혁신을 통해 자립의 길을 걷고 있다. 저는 그 문장을 눈으로만 읽지 않고 마음으로 새겼습니다. 이제는 누가 중심에 서 있는지 전 세계가 똑똑히 확인하고 있었거든요. 삼성의 발표가 있던 지 몇 주가 지나자 저는 세상이 조금 달라졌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국제 뉴스마다 한국 기업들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었거든요. 평택, 헝가리, 폴란드, 독일 곳곳에서 한국이 주도하는 공급망 이야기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국의 불안도 점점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워싱턴은 비자 정책의 역풍을 인정하지 않으려 했지만 실리콘밸리 기업들의 불만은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었죠. 저는 외신 기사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결국 미국이 스스로 길을 막고 있구나. 반면 한국의 분위기는 정반대였습니다. 평택 현장에선 밤낮 없이 불빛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육만 명 채용 계획은 이미 대학가와 취업 시장에 큰 희망이 되었고 청년들의 시선도 다시 이곳으로 향하고 있었죠. 저는 그 현장을 지켜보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유럽도 빠르게 반응했습니다. 헝가리는 파격적 혜택을 내걸며 한국 기업과 장기 동맹을 선언했고 폴란드와 독일은 배터리와 자동차 협력 확대를 공식화했습니다. 저는 현지 언론의 표현이 아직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한국은 더 이상 대체제가 아니다. 유럽이 의존해야 할 전략적 중심이다. 그 문장을 읽는 순간 제 눈앞에 새로운 세계 지도가 그려지는 듯 했어요. 저는 메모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미국의 압박 역풍, 유럽의 협력 기회, 한국의 기술 중심. 짧은 문장이었지만 이 세 줄 안에 세계 질서의 변화가 담겨 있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자동화 분야에서 한국이 보여주는 속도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완전 무인화 공정, 로봇과 데이터가 주도하는 생산 방식은 이미 미국을 한 발 앞서 나가고 있었죠. 저는 공장 한쪽에서 끊임없이 움직이는 로봇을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단순한 효율이 아니라 미래를 통째로 바꾸는 혁신이다. 그날 밤 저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은 정말 세계 질서의 새로운 축이 될 수 있을까? 곧바로 제 안에서 답이 나왔습니다. 이미 그 길 위에 서 있다. 워싱턴의 정책 실패가 드러날수록 서울과 평택, 그리고 유럽 현장에서의 자신감은 더 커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기자로서 수많은 현장을 봐왔지만 이번처럼 뚜렷한 전환점을 목격한 적은 없었습니다. 삼성과 한국 기업들의 선택은 단순한 경제적 결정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신호탄이었거든요. 마지막으로 저는 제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신뢰를 지킨 한국, 길을 잃은 미국. 세상은 이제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 그리고 펜을 내려놓는 순간 깊은 자부심이 밀려왔습니다. 이제 역사는 분명히 기록하겠죠. 작은 나라라 불리던 한국이 기술과 신뢰로 세계판을 뒤집은 날들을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 하나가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